물티슈?
여기가 목이 안 먹었어. 고마워. 사장님 과장님 쉬었었나?
응.
우리가 나더라.
어서.
엄마한테 해달라고 해. 엄마 전화 받는 거 더 좋아하실 거야.
엄마 전화해줘. 호랑이한테 뭐 얘기하고 있어? 어?
무슨 맛이야?
응. 눈맛.
눈맛?
응. 하얀 눈.
하얀 눈맛?
여기 뭐, 속에 있는 눈 말고 위에서 내려오는 눈.
아, 위에서 내려오는 눈?
응. 응. 나 이따가
하람아, 그거 무슨 맛이야?
매일자. 응, 눈맛.
헉, 어떤 눈맛?
하늘에서 떨어지는 눈. 아.
아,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맛? 이거 왜 눈이 맛, 눈의 맛이 나?
음, 크랜베리는 음, 핑크 맛.
크랜베리는 핑크 맛?
응.
헉, 하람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?
응.
음, 얼만큼 맛있어?
응.
그만큼 맛있어? 음, 매일매일 먹고 싶어요?
응.